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외로울 땐 날 보러 오세요. 잠 못 들 땐 전화를. 괴로움은 뭘 푼 마음 감사드릴게. 가진 것은 없어 마음뿐이야. 거짓 없는 마음 하나 당신께만 드리겠어요. 아낌없이 드리겠어요.
날 걸어줘, 번호 눌러줘. 우리가 지금 여기 기다리고 있어. 노래는 기본, 댄스까지 완비. 트롯맨 스페셜 쇼 쇼 쇼 쇼. Call me, call me.
당신께만 드리겠어요. 외로울 땐 전화 걸어주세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여러분들께 어서 오십시오.
아, 일어나, 인사나요, 인사나요? 아, 네. 세븐이야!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우리도 한번 해요.
예.
콜센터를 지키고 있는
같이 하자, 같이 하자.
미스터 트롯 탑
세븐이야! 오, 야. 각도 좋네.
세븐이 적극적으로 이런
통해서 녹화가 진행되는 시간과
경기도 128.
오, 경기가 더 많네.
128건.
될 수도 있는데 상관없죠?
네.
아, 상관없습니다.
네. 중간 뭐 이런 식으로 하냐?
왜냐면 누가 부르셔도 저희는 같이 일어나서 놀 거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예. 실수가 없는 밴드. 노래방 밴드.
노래방 밴드.
올 하트가 터집니다. 이거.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진짜 오랜만에 본다.
와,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진짜. 저는 이거 터지면 좀 폼이 나더만. 막 얼굴에서 빛이 나.
아,
날개가 쫙 펼쳐지는 것 같고.
아, 나도 이거 한번 좀 받아봤으면 좋겠다. 오. 자, 과연 오늘
아, 나 처음 내가 아니면 좋겠어.
자, 왜?
서울이 저희가 선택할 번호는 59번.
59번.
느낌 왔어요.
왕십리.
59번.
왕십리.
서울.
나옵니다. 번호가 나옵니다.
오!
번호 나옵니다.
과연?
영웅이다, 영웅이다. 아, 임영웅, 임영웅. 임영웅이네. 나가 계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임영웅 목소리입니다.
나가 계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받았다. 받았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연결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희 사랑의 콜센터 이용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근데 왜 이렇게 침착하시지? 되게 침착하신데?
네.
예, 저는 받아주시네요.
방송을 해주신 분 같아요.
퇴근하고 분이 기다리고 있어요.
예, 예.
헐, 대박.
대단합니다.
자, 어떤 분께 어떤 노래를 신청하실지.
과연?
아, 저는 임영웅님.
아, 임영웅. 아, 지금 컬러링도 임영웅 씨 목소리였어요.
<laughs>
미워요.
미워요.
미워요. 아, 약간 진정하셔도 됩니다.
네.
이건 뭐냐면 임영웅 씨가 남자친구다 생각하시고 따르렁 따르렁
네. <laughs> 여보세요?
자기야 나야.
고마워.
소원이 있어야 돼.
제 생각에 똥꼬를 주세요.
아니 이런 소원은
계셨구나.
한 키 올려주세요.
아, 우리 그거 때.
운명의 장난일까요? 꽃을 피우고 미워요 미워요.
자, 임영웅 씨의 노래. 자, 이제 점수 확인해야죠. 점수.
점수.
100점이면 올하트입니다. 100점이면 올하트.
목소리에 매력이 참.
자기 노래. 이거 임영웅 씨 노래 아니에요, 이거?
아니 이거 자기 노래 점수가 더 원래.
우리 저 씨.
대박이다.
와, 이거 복불복이네.
박서진 씨.
임영웅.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6번.
전화 안 받은 6번님께서.
혹시 팬이에요?
마음을 숨기지 마세요.
난 당신이 최고야.
진영 누나 노래.
사랑의 콜센터 김성주고요.
네, 목소리가
두 번 연속 아예.
몰라, 약간 민호 형 느낌이라.
또 경기 포천의 아들.
그 최백호님의 그 낭만에 대하여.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잃어버린
진짜 좋아하는 노래죠. 아, 특별히 이 노래 신청.
위스키 한 잔에다 새빨간 립스틱 이제와 새삼이 나의 예선아처럼 늙어갈까.
자, 몇 점, 몇 점?
100점 나올 것 같아.
자, 점수 확인합니다. 점수 확인합니다. 자, 김호중 낭만에 대하여.
100점이면 선물이에요, 선물.
김호중, 김호중.
95점.
많이 났어, 많이 났어.
95점. 5점 모자라.
5점 모자랐어. 아, 안타깝습니다. 안타깝습니다.
아니, 점수가
저희 미스터트롯 출연진들 많이 사랑해 주세요.
상처
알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갑자기 슬퍼질라고.
이분들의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너무
울산, 우리 고향 아이가, 우리 고향.
우리 고향.
우리 고향. 희재 호중이.
리얼로 전화 들어갑니다.
사랑의 4번.
아니.
혜지.
아는 사람이야. 누가 아는 사람이야? 아는 사람이야?
아는 사람. 아니 잠깐 앉아요.
제 동생인 줄 알았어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버릇처럼 아는 번호 누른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앉으세요. 자, 진정하시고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잠깐만, 음성 변조야?
이분 뭐 개그맨 준비하시는 분 아니에요?
예.
아빠 계신데 셋 다 달랐어요.
셋 다 달랐어요. 아빠는 임영웅이었어요.
영웅이는 아니야. 지금 실패.
정동원 탈락. 자, 정동원 탈락.
이야.
주로 좋아했던 사람이 누군지가 궁금합니다.
야, 제일 털려.
권희진 씨. 누구?
누구요?
희재 오빠.
희재 오빠, 희재 오빠.
희재 오빠.
희재!
와.
와,
울산, 울산.
아, 울산님이자, 울산님이자.
희재야!
아니, 아는 사이 아니야?
아, 그러네. 아, 역시 또.
아는 사이 아니에요?
아, 울산은 또 확실히.
아이고. 오, 희재 축하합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자, 예.
호중이 울산이라고 기대하고 있었는데.
울산인데.
울산의 아들.
예.
실패. 실패.
자.
있다 있다요.
있다, 있다요.
아, 너무 좋은 노래죠.
아, 있다, 있다. 아, 표정이 지금 괜찮아요? 있다, 있다요?
뭐 어떻게 이따예요?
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의 <laughs>
열심히 하세요.
고마워.
자, 음악 주세요.
자, 이제
야, 야, 즉석 신청곡인데.
오, 잘한다.
가끔은 짧은 치마를 입고 가끔은 짙은 화장을 하며 아주 낯선 시선들이 하나둘 다가와요.
예.
남자니 미소 한 번 건네고 여자니 한 번쯤은 튕기고 마지못해 대답해주면 어느새 내게로 와.
가사까지 바꿔가면서 불러.
안돼 안돼 좀 있다 있다 있다요. 그래 그래 더 있다 있다 있다요. 우린 아직 모르는 게 너무나 많아요. 안돼 안돼 더 다가오지 마세요. 그래 그래 더 조금만 더 천천히 정말 나를 원한다면 껴주세요.
희재 댄스 타임! 예!
춤 나온다, 춤 나온다. 춤 나온다.
처음엔 달콤한 말뿐이죠. 이래도 저래도 다 좋대요. 여자들은 똑같아요. 조금만 천천히요. 오늘은 손만 잡아줄래요? 입술은 나중에 허락할래. 나의 마음까지 알아줄 그런 여자를 원해. 안돼 안돼 좀 있다 있다 있다요. 그래 그래 더 있다 있다 있다요. 남자 맘을 몰라주는 여자는 싫어요. 안돼 안돼 좀 있다 있다 있다요. 그래 그래 더 있다 있다 있다요. 이제 맘을 몰라주는 혜진이 싫어요. 하지만 그래 그래 너무 서두르지 마요. 정말 나를 원한다면 껴주세요.
아, 잘한다.
자, 마지막. 아, 잘한다.
자, 몇 점, 몇 점. 김희재, 김희재.
90점. 야, 너무 잘한다.
혜진 씨.
희재 오빠 수고했어.
네.
네, 자, 울산의 권혜진 씨와 전화 연결.
와우, 당첨.
아, 그래요?
아닌가 보다, 아닌가 보다.
영탁 화이팅!
요거 재밌네. 재밌게 맹글었어.
영탁입니다.
나는 영탁이야. 나는 영탁이야.
잊지 못한 죄라서 다시 못 올 꿈이라면 눈을
다이아몬드 스텝 또 나오네요. 다이아몬드 스텝이요.
뭐가 좀 이렇게 어색하지 않니?
다시 못.
자, 점수 확인합니다. 자, 점수 확인합니다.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아쉽다. 아, 어떻게.
너무 아깝다.
저한테 100점이었습니다.
예, 영탁씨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두 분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영탁 씨한테 기회 한번 줍시다.
영탁 못 가요, 지금.
인천이 지역번호가 032죠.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32번 하겠습니다.
약간 젊은 분.
여자분.
젊은 취향.
431통화 만에 통화되신 거예요.
아니야.
아니다.
찬원이 아니야.
자, 찬원 아니다.
영웅님이야.
나도 슬프고 영탁이 형은
자, 둘 다 안 좋은 상황입니다. 영탁, 찬원 둘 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잠깐만요. 저 녹음할래요. 잠깐만요.
아, 들었어요, 그래도.
어떡해. 어떡해.
아, 우리 녹음 되는 줄 알고 노래를 했는데.
아니, 그럼 잠깐만.
아, 지금 저희가 전화가 무지 많이 오고 있기 때문에.
생긴 밤이여.
15점이 지금 최고 점수긴 한데 확인합니다. 자, 보여주세요. 점수 95! 95! 대박, 대박.
저희
숙박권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네네, 우리
신 분이 세 사람.
영탁. 슬슬 지금 좀 짜증 날라고 그러는데. 좀 빨리.
정동원 군이 좀 유리하다고 생각하는 지역의 번호를 예, 선택하시면 되겠어요.
동원아 형이 봤을 때는 경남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동원아 삼촌이 봤을 때도 경남 하는 게
선택이 중요해요. 왜냐면
좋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예, 저희 전화 신청하셨죠?
네.
아니 나는 동원이 같아.
18살.
네. 영탁.
고등학생인데 어떻게 저를 어떻게 이렇게 좋아하게 됐어요?
영탁아 춤 어떻게 추지? 누나가 어떻게 하지?
이거. 치고
누나가 어떻게 하지?
댄스 나옵니다. 댄스.
앉아 있을 수 없지.
남자답게 지독한 사랑도 안 해본 연하 어디까지 헤매 내 품에 편히 쉬어.
와, 대사 잘한다.
딱이야 내 품에 딱이야. 남자답게 책임질 딱이야 내 품에 딱이야. 오늘부터 박수! 동원이 대스타. 내겐 딱딱 까분다고 코 별을 따달라면 따줄게. 달을 따오라면 따올게. 를 따달라면 따줄게. 달을 따오라 연아가 딱이야 내 품에 남자답게 책임질게. 딱이야 우린 짝이야. 딱딱하가 딱이야 내 품에 딱이야. 오늘부터 우린 짝이야.
점수!
점수!
이거
자기 노래 하면 안 돼.
아니 수가 조금 저조합니다.
80.
아, 영탁이 딱이야.
야, 이거. 야, 정동원, 장민호. 삼촌이 추천하는 쪽으로.
네. 강원도.
강원도. 분 삼촌 한번 믿어봐라. 울지 마세요.
어디 사세요?
진정하세요.
청심환 드실
청심환.
가운데 누구?
정동원님요. 어떡해. 태어나줘서 고마워요.
우리 화이팅.
엄마야, 엄마.
엄마 마음, 엄마 마음, 엄마 마음. 동원이 100점 받아!
동생 화이팅!
못 잡혀버렸다. 나도 이 여자 그물을 올려
자, 당겨요, 당겨요.
놔주지도 마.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산채로 잡혀버렸다. 그 물이 첨첨하진 않아도 어기 어디 여차 그 물을 올려 사랑의 그물을 당주지도 마라 놔주지도 마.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려 모두 다 걸렸네.
제발 정동원, 정동원.
100점, 100점.
였습니다.
아, 멋진 노래.
너무 잘했어.
실수 안 했어요?
사랑의 콜센터에서 또
광주로 갑니다.
자, 타임!
완전 호중님 팬이십니다.
아, 묻지도 않았는데.
네네네.
두 번 중에, 민호 형 두 번 중이시는데?
아, 네네, 안녕하세요. 호중님, 감사해요. 어디요? 호중님, 나라요, 호중님.
잘 어울리네. 엄청 잘 어울릴 것 같아.
잘한다. 정말 잘한다.
아니 뭣도 아니 아니.
자, 각자 파트너 자,
파트너 잡아. 파트너 잡아.
무심히 버려진 날 위해 그리운 바람처럼 당신이 점수
100점 가자.
기분자가 95점이었거든요.
95.
야, 멋진 노래.
97점.
부산도 좋지.
아, 부산도 안 갔어요.
부산 안 갔습니다. 부산.
목이 타십니까?
목은 아까부터 탔어.
자, 부산 66콜 중에
불안해요.
제발 받아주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지금은 백수요.
아, 지금 백수시고요. 예, 예. 네.
귀여우시다.
나이는 혹시 어떻게 되십니까?
장민호, 장민호, 장민호.
아니요. 뭐야?
안 듣고 얼굴만 보시나 봐.
오로지 얼굴.
얼굴만.
팬분들이 듣기에는 다 좋은 거예요. 팬분들이 듣기에는 다 좋은 거예요.
정동원.
4위는
4위, 아, 김희재.
김희재.
형 가서 통화 좀 끄고 와요, 저거.
다 들었어요, 은지 씨. 화이팅!
아까리 모르는 연하 연하 연하를 떠나라는 말 빼곤 나만 믿어요. 약속할게요. 연하의 영원한 기사 될게요. 차차 왔다따따따따 연하 내게 한마디 아까리 모르는 게 연하라지 변덕스런 연하의 말 해줬다고.
다같이 연하
연하 연하 사랑해 연하 나만 믿어요. 잘해줄게요. 연하의 영원한 기사 될게요. 연하 연하.
96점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시간이 조금 돼서 주무실 수도 있고요.
그렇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깜짝이야.
예.
43입니다.
43살에.
예.
자, 이의섭 씨.
아, 저는 영탁 씨한테.
안녕하세요, 영탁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아, 이렇게 또 이렇게.
하루에 보통 5번씩 듣고 있습니다.
영탁 씨에게 어떤 노래?
아, 노래를 알아야 될 텐데.
가수 바꾸고.
다시 바꿔주세요. 형님에게 형님 바꿔주세요.
소문났던 알턴니가 빠졌다며 덩실더덩실 춤을 추던 우리 아버지 고사리 손으로 따라주던 것처럼 일만 하셔도 우리 엄마 고생시키는 살긴 싫다며 따라주던 막걸리 처럼 일만 못난 아들을 달래주시면
영탁.
네.
아, 네.
네, 자 이제 이찬원의 천년바위 갑니다.
선물이 하나 나갔습니다.
네, 아 오라타면 터져야 되는데.
벌새처럼 떠나리 알아. 생을 이제는 아무것도 그리워 말자. 생각을 하지 말자.
자, 점수는 자 점수 옵니다.
92점.
저 타로님한테 궁금한 거 하나 있거든요.
네네.
제주 아일랜드.
떠나요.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냥
아닌데 맞아요.
아 여기 좀 비슷.
뭐 하거든요.
제주시대 영웅이요.
제주시대 영웅으로.
우리 딸이 옆에서 네네.
신데. 예, 영웅 씨를 중심으로 해서 일곱 분이 함께 다 부르는 거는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어떻습니까?
함께. 영웅 씨와 또 탑세븐이 함께 부르는 나무꾼입니다.
네.
음악
주세요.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내 옆에 당신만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자, 100번 찍어.
나무도 행복이란 쉽게 키워서.
자, 이제 다 같이 갑시다.
이쪽부터 사랑이란 생이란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동원이
나는야 당신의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자기야
나는요.
네, 감사합니다.
점수는 점수 아! 최옥순 씨.
네.
예, 잘 들으셨어요?
대구도 안 갔어요.
대구도 안 갔고.
누굴까요?
네네. 아, 안 주무셨습니까?
진짜 좋아하신다.
네.
저랑 동갑입니다, 역시.
아, 찬과 동갑.
아, 저는 희재님. 희재님.
김희재 씨.
희재 씨를 선택했습니다.
자, 김희재 씨와 잠깐 통화하실게요. 30초.
불러보세요.
윤정 씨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그 30일 정도 바깥에 안 나가고 집에만 있었거든요.
아, 네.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감사합니다.
저희도 감사드립니다.
네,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선희님의 네, 아름다운 강산.
이선희.
아름다운 강산.
아름다운 강산.
그러면 요거를 저희가 시간이 지금 3분 정도 남았으니까 탑 세븐이 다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네.
원래 옷 같다 이거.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부푸른 내 마음 손잡고 가보자 달려보자 저 광야로 우리들 모여서 말해보자 새 희망을. 하늘은 파랗게 구름은 하얗게 실바람도 불어와 부푸른 이 내 마음
찬란하게 빛나는 붉은 태양이 비추고 하얀 물결 넘치는 저 바다와 함께 있네요. 그 얼마나 좋은가, 얼마나 좋은가 우리 사는 이곳에 사랑하는 그대와 노래하리.
빠바밤 빠바밤 빰빰 빠라바밤 빠바밤 헤이 빰빰 빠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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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빠바밤 빠바밤. 봄 여름이 지나면
봄 여름이 지나면
가을 겨울이 온다네.
가을 겨울이 온다네.
아름다운 강산 너의 마음은 나의 마음 나의 마음은 너의 마음 너와 나는 한 마음 너와 나 우리 영원히 영원히 사랑 영원히 영원히 우리 모두 다 모두 다 끝없이 다정해.
점수 볼까요? 점수. 아!
98점.
98점입니다. 98점입니다. 예.
네, 너무 좋아요.
네네. 아, 이제 곧 다시 또, 이게 잘 회복이 돼서 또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강산이 될 겁니다.
그럼요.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자, 아, 오늘 들어온 총 콜수는 1361콜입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사랑의 콜센터! 자.